서촌 노랗게 물들이기 캠페인이라는 캠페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지역에 있는 카페나 가게에서 그 노란 리본을 좀 나눠드리면, 오시는 손님들이나 이 서촌 지나가시는 분들에게 좀 나눠드리면 아무래도 좀 더 많은 분들이 노란 리본을 달고 다니지 않을까 싶어서 작년부터 이 지역에 있는 카페 한 50여 군데하고 같이 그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고, 올해도 사실 그 프로젝트의 일환이에요. 근데 올해는 좀 더 많은 분들에게 드리기 위해서 그럼 우리가 노란 리본을 직접 만들어보자, 이런 계기로 이제 자원활동가 선생님들을 모집도 하고 이렇게 같이 만들기 시작하게 됐고요.
보이는 정도로.
네네. 된 게 또 예쁘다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은 약간 이게 좀 이렇게 오므러들게 보통 만들고, 이게 세월호 사건이 벌어진 지 지금 2년 정도 됐는데 아직도 많은 시민분들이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노란 리본을 이제 받겠다고 신청하신 분들도 너무 많으셨고, 그리고 자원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아름아름 친구 손잡고 오시는 분들도 너무 많으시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사실 좀 당황했어요. 보통 한 10분 정도 신청하고 오시는데 오늘은 신청하신 분들보다 훨씬 많이 <laughs> 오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자원활동가 선생님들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그냥 소규모로 사실 준비를 했던 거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도 사실 처음에 만들 때 그 노란리본 공작소에서 사실 만드는 법이나 재료 같은 것들을 다 배워왔거든요. 그래서 조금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광화문 같은 경우는 좀 오픈된 장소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여러 가지 전시시설도 있고 하니까 거기까지 가서 하기는 좀 마음에 좀 부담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그냥 이렇게 조용하게 이렇게 와가지고 그냥 하고 갈 수 있는 공간? 네, 오히려 좀 더 안도감을 느끼고 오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요. 보통 이제 저희 지역에 계신 카페라든지 아니면 가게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학교라든지 이렇게 자기가 살고 있는 생활 공간에서 이 리본 이 리본을 이제 지역분들하고 나누고 싶다고 신청해 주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보내드리기도 하고요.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작게 소규모로 하려고 했던 거라 처음에는 예산을 별로 생각 안 하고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실제 저 재료값이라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많이 들고 해서 다음 카카오에서 하는 같이같이라는 이제 온라인 모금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모금을 했었는데 원래 예정했던 돈보다 훨씬 많은 돈이 사실 거치기도 했고요.
저희도 예전에 이제 손에 계속 묻고 하니까 어떤 분이 아, 아세톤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던 분이 그 다음 주에 그 아세톤을 택배로 보내주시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단순히 그냥 오셔가지고 만드는 것뿐만이 아니고 물품도 많이 보내주시고, 이렇게 먹을 거 간식 같은 걸 또 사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고 계세요.
그래서 세 개가 한국 문학같이.
이거 만들어서 뭐하게?
사람들 나눠줘요.
왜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걸까?
많이 만들 때는 막 2,000개, 막 3,000개 만드실 때도 있고요. 또 이제 얘기하면서 이렇게 또 즐겁게 또 좀 더 공들여서 만들면 한 500개나 한 1,000개 사이 만들 때도 있고, 그때그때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늘 1,000개에서 한 2,000개 정도는 늘 만드는 것 같아요. 네. 한 달에 하면 한 10,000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한번 그 세월호 유가족 어머니를 모시고 같이 세월호 관련된 영화를 보고 이야기를 나눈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관객분 중에 한 분이 가장 힘이 될 때가 언제냐, 그렇게 힘든 과정을 거치심에도 불구하고 늘 용기를 잃지 않고 이렇게 활동하실 수 있는 원동력이 뭐냐라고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길거리를 가다가 이렇게 노란 리본을 달고 다니시는 분을 보면 힘이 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세월호 문제가 이렇게 사람들 마음속에서 잊혀지는 것 같아서 그게 가장 두려운데, 이렇게 노란 리본을 달고 가시는 분을 보면 너무 힘이 나고, 그리고 아이한테 아직도 이런 분들이 너무 많이 있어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신대요. 그래서 노란 리본이 사실 작은 리본이지만 달고 다니는 게 어떤 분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저도 친구 통해서 왔거든요. 그래서 좋은 일 참여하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하다가 지난주에 출산휴가를 <laughs> 내면서 제가 8월 30일 날 예정이거든요. 아이한테도 굉장히 좋은 태교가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왔습니다.
수요일 날 맨날 요 시간에 그리고 오후 시간에 한다라는 거를 예전에 통해서 알아서 아 그러면 여기 와서 2시간 보람 있게 좀 보내보자 라는 생각으로 왔어요. 그래서 집에서 안 그랬었으면 뒹굴뒹굴 또 2시간 허비했을 텐데 여기 와서 값진 시간 보내서 너무 다들 감사합니다. 어땠어요, 신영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다음에 또 올 거예요?
네.
네.
사실 노란리본 만드는 분들이 많진 않아서 이렇게 달고 다니시는 분들이 최근에 좀 저희가 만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많이 늘어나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이 노란리본 공작소를 통해서 직접 노란리본 한번 만들어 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만들어 보면 또 이게 그냥 달고 다니던 것과 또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저 혹시 내가 만든 거 아니야? 이렇게 쳐다보게 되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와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 또 그 노란리본 실제 주변 분들하고 또 나누기도 하고 하다 보면 조금 더 그 유가족 어머님들이나 아버님들께도 힘이 되고 또 주변에 또 많은 분들하고 이런 세월호의 아픔을 또 기억하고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오셔가지고 만들어 보시면 정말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꼭 한번 노란리본 공작소 찾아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